어, 왜 이렇게 깨는 거야? 얼른 누워 이제. 왜? 뭐 하고 싶은데?
아빠
갔다 올게. 또 출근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반바지에 부츠를 신었어요. 다녀올게요.
왜요?
왜 채소를 돈 주고 만 팔천 원이나 주고 먹냐고.
아, 이거 되게 싸.
맛있는데. 아, 근데 만 팔천 원이에요? 와. 역시.
어.
어, 이제 가자.
엄마가 오늘 아이스크림을 사야 돼. 왠 줄 알아?
어.
오늘 뽀미모 온대.
봄이나 나, 나 뽀에 카드 다리고 나 뽀에 가드 타게 있다.
응? 편의점 가서 살 게 있다고?
뽀미 안 온대.
아니, 뽀미.
우리 뽀미 안 온대.
쌤이 뽀미 이모 보고 싶어 했잖아.
나 뽀미 안 보고 싶어. 아이스크림 어디 있어?
찾아봐봐. 어떻게 알았지? 응, 엄마는 이거. 세범이는?
어, 나 작은 거.
까꿍.
아빠 어디 갔어?
어, 아빠는 오늘 일하러 갔어. 김문개구리 잘 있었니? 문 닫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는 너무
열쇠 누르고. 어, 왜 이렇게 오, 오면은 똥을 싸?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엄마 뽀미 왔어?
어, 뽀미 이모 왔지? 어. 세범아, 뽀미 이모. 어떡해, 너무 귀여워. 좀 낯가려요, 요즘에.
잘 있었어. 세범이한테 선물 줘도 돼요?
네. 줄까?
<gasps> 저게 뭐야? 대박! 대박!
세범아, 뽀로로 꼬마 자동차야.
대박! 세범아, 이게 뭐야?
뽀로로.
와, 세범 진짜 좋아하겠다. 세범이 자동차 진짜 좋아해요, 요즘.
진짜 귀엽죠? 자동 세트예요. 종류별로 있어요.
그니까. 세범아, 이거 봐, 어떡해. 지금 좋아한다. 지금 너무 좋은데 지금 표현을 못하고 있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세범아, 좋아? 모미모가 세범 선물 사줬네?
응.
마음에, 마음에 들어? 와, 여기 경찰차도 있고 기차도 있고 뭐야? 헬리콥터도 있다. 어? 경찰차도 있고. 세범아, 재밌어?
호방.
소방차야? 어, 맞아.
소방차. 아, 소방차구나.
사다리차 저 엄청 좋아해.
짱,
응?
두두, 간장,
평소 같았으면 엄청 크게 얘기하는데 지금 보미 씨 있어가지고 엄청 작게 말하네.
뜨타. 선생님이요.
주차장이다.
엉덩이가 걸렸네?
이거 미안해요.
너무 귀여워.
응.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어떡해? 어떻게 날이 갈수록 더 귀여워지지? 뭐야?
짜자잔.
오토 김밥?
아, 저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차리고 싶은 심정.
응. 진짜 체인점이에요?
응. 너무 맛있, 맛있겠죠?
아, 해봄이 근데 말 잘 듣는다. 그냥 밥 먹자 하면 바로.
배고파서 그럴걸요? <laughs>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근데 너무 힘들지 않아요, 근데?
와, 잘 먹겠습니다. 이거?
응, 해 맛있어.
엄마 안 먹어.
응, 이거 먹어.
귀여워.
응, 봐봐. 루피랑 뽀로로가 기다린대. 쌤이 얼른 먹으래.
음.
부끄러워. 낯가리고 있어요, 지금.
음. 아, 김밥 진짜 맛있다.
괜찮아요?
음.
응. 이것도 맛있어. 닭강정 맛있겠다. 여, 우리 여기 지점은 안 먹어봤어.
왜요? 음. 음.
맛있어? 괜찮?
음? 음.
맛있죠?
음.
맛있어.
이것도 체인점이에요?
응.
뭔데요?
오토김밥. 아, 가, 세트.
아니, 잠깐.
아니, 아, 이렇게 팔아요.
음. 음, 나 집 근처에 있나 검색해봐야지.
우리 집 근처는 없어가지고 엄청 멀리 시킨 거예요. 너무 먹고 싶어서.
아니, 진짜 맛있어.
맛있죠?
닭강정 미쳤는데?
맛있죠?
음.
엄청 겉에 바삭하죠?
헐.
달달하고.
공덕에 있다. 미쳤다.
있어요?
음.
아, 짜증나. 다 있네? 응.
헐, 미쳤다. 맞아.
시켜 먹어. 맛있죠?
음.
응.
직접 가서 먹어야겠다. 포장해서. 음, 맛있다.
응. 괜찮죠?
잘 모르겠는데 그냥 친절했어. 설명 자세히 해주고. 부러워. 잘라줬어? 아직 안 잘랐어? 통 잘라줘라. 얍.
안 뜨거워.
아니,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우와!
뭐야?
우?
이게 뭐야?
이타이팅. 안 되는 치.
<laughs> 그러네? 슈?
와, 진짜 좋아한다.
슈?
할머니도 이렇게 금방 안 돼요.
아 진짜?
응. 할머니도 그래도 반나절은 걸려.
릴레? 릴레? 릴레?
청소 효과인가?
어 약간 이렇게 놀아주는 걸 좋아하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몸으로 놀았어.
그래? <laughs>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 신기한 거 있어? 엥? 뭐야? <laughs> 새봄아 안녕. 새봄 메롱 메롱.
그거 케이크. 어, 맛있겠다.
양채. 랄랄라
와, 도지마루 진짜 오랜만에.
라라. 새봄아, 무슨 맛이야?
응?
무슨 맛이야?
딸기요.
딸기야. 혼자서 앉을 수 있지. 아까 못 앉는다고 했잖아.
아니는 안는데 또 맛있게 먹고 있어.
새봄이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아 진짜 귀엽다.
출근하면 늦게 와요. 약간 거의 이 주에 한 번.
<laughs> 커피도 있어요 저희?
어, 어.
<laughs> 하들짝. 저번에 여기 온 동네
아, 맞아.
기억나죠?
그랬었지. 응.
응? 더 애기 때다. 이때 왔었다.
응. 아, 맞아. 맞아.
맞다.
응.
이때 왔었다.
맞아. 그때 밥 먹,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간 날.
응, 돌보님이랑 초밥 먹었다.
음, 음, 음. 그때 새봄이도 있었어요. 그때.
맞아요.
새봄이 학원해가지고 같이 놀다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토끼, 토끼.
응. 제가 그때 봄이면 봤었네.
응.
응.
왜 기억 못해?
응.
기억하지?
응.
맛있지?
응.
그때보다 훨씬 요즘 낯가리거든요.
음, 낯선 사람?
응.
넘겨볼래? 새봄이가? 넘겨봐.
어디 나는 거야?
거기다 하는 거야?
응.
거북이? 넣어볼까?
이렇게.
응.
오.
해봐.
뭘? 안 떨어지는데? 안 떨어지는데? 떨어졌다.
응.
뽀미 이모 이제 인사하자. 앞에 나가서 인사해야지.
또 돼요.
갈게. 안녕.
응.
짜잔.
어디 있어? 응?
세범아 갖고 싶어 했던 그 곰돌이잖아. 너무 귀엽다.
아니, 뭐 있어?
어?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이거 새봄이 가방에. 일어서 봐.
아니, 응. 괜찮아.
응? <laughs> 자동차 담는 거야? 세범아, 그거 완전 딱 새봄이 사이즈네. 그치?
화장실 어디 있어?
푸푸에서 나온 잠옷을 너무 잘 입어가지고 약간 민망할 정도로 모든 유튜브와 <laughs> 모든 인스타에 어떻게 얻어 걸리는지 <laughs> 사진에 다 이 푸푸 잠옷 입고 있는 사진이어가지고 그 푸푸 사장님이 어, 그 너무 잘 입어주셔서 고맙다고 이렇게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패턴이 저 너무 편해가지고 잘 맞거든요. 근데 이렇게 꽃무늬인 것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똑같은 그 곰돌이 패턴으로 가방을 <laughs> 보내주셨는데 너무 좋아하는 중. 아, 이거는 새봉이 옷인데 그 제가 이제 인스타 자체 제작 브랜드들을 좀 많이 사잖아요.
어.
근데 이거 새롭게 발견한 브랜드 아워베브라는 데인데 이 목티 색깔 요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봤습니다.
응.
세범아 이거 귀엽지? 이거 무슨 색이야?
초록.
연두색 옷 좋아하잖아 새봄이. 제가 요런 이런 컬러 톤의 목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저도 이런 옷 많이 입거든요. 근데 뉴뚱이도 똑같은 <laughs> 비슷한 컬러로 이렇게 팔길래 한번 사봤는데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화장품을 샀습니다. 맥 칠리. 요게 한 옛날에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약간 요거만큼 잘 어울리는 색깔을 못 봐가지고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왜?
이거는 나스 볼터치인데 제가 이것만 지금 거의 몇 통째 쓰고 있거든요. 짜자잔. 제가 하는 블러셔는 항상 거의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랜만에 화장품 쇼핑도 해봤습니다. 저희 이제 좀 늦어가지고 이제 얼른 씻기고 재워볼게요.
엄마 우유 주세요.
아?
우유 주세요.
우와, 호랑이가 비명을 지르면서 앞발을 쭉! 나뭇가지가 우두둑! 뛰기, 구르기, 들이받기, 부딪히기, 까불기, 초살대기, 팔랑대기 다 그만! 잘자.
엄마 너무 어려워.
아, 내가 정말 정말 좋아해.
괜찮아? 너무 뜨겁네. 아파?
아버지랑 먹었어.
응, 맛있어?
조금만 기침이 났어.
응, 맛있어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왔네?
소풍 왔습니다. 소풍 왔습니다.
눈 아직 빨간데 좀.
응. 냠.
너무 큰데?
아파 보여? 엉기 언니 아프지 마 해줘.
목이 아프지 마.
엉기 힘내. 동생 갖고 싶어? 동생이랑 잘 놀 수 있어? 어떻게 잘 놀 건데? 뭐 하고 놀 건데?
나?
응.
나 이거 누르려고 이렇게 해줄 거야.
물놀이 하고 쏟을 거라고? 좋은 소식이에요. 곧 동생 공룡이 생긴대요. 동생은 모르는 게 많아요. 아마 공룡이 뭔지도 모를걸요? 왜 이렇게 많아? 헤이. 음.
음, 언니 우유 맞아야지.
맛있다.
맞았어?
음.
안 맞았는데?
맛있는데?
안 맞았는데? 엄마 너 치워?
맛있다.
엄마 너 치운데.
맛있어.
맛있어?
응.
엄마 사랑해.
장성우 자꾸 카메라 켤 때마다 사랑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엄마 사랑해.
뭐야, 봐봐. 왜 이거 먹어서 사랑한다고 하고 있어.
엄마 사랑해.
혜봉아, 너 왜 갑자기 카메라 앞에서 엄마 사랑한다고 하고 있어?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진짜 웃기네.
어. 엄마, 우유 맛있니?
마셨어.
안녕.
안녕.
쌤이 어디 가요?
나 병가.
병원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 오겠습니다.
네. 하는 거야? 뿌이.
뽕 구름이 지진다.
구름이가 주는 거 아닌데?
누가?
누가 주는 거야? 둘리 해봐, 둘리. 둘리. 둘리 뭐야? 아기 공룡. 뭔데?
왜 이거 탈래? 왜 이거 탈래? 왜 이거 탈래? 이건 어디에 붙이는 거야?
세범이가 붙이고 싶은데 붙이면 되지.
어? 음.
맛있지?
먹을 것 같긴 하다.
웃겨, 장세봉, 진짜. <laughs> 뭐야, 안 먹는다며. 안 먹는 날이라며.
그 가공육 아니야?
아?
가공육.
졸려요? 집에 가서 코 자자.
응? 어, 엄마 밖에 있을 거야?
음.
밥 안 들어?
음.
어?
음, 잘 자.
무슨 어? 어, 무슨 떨어졌네.
On Thursday, he ate through four strawberries.
태도 붙을 거야?
갈 길이 멀다. 장세봉 씨, 일어나야겠죠? 정상! 반대편!
엄마가 아니야, 얼른 넣어줄게.
그럼 빨리 넣고 보자.
아빠, 빠이빠이.
뭐라고?
바이.
나보고 꼬북칩 먹으라고 자긴 닭강정 먹어놓고.
시켜줘.
됐어. 여기서 자는 거 어때?
응.
문견이 여기서 자는 거 어때?
응.
싫어? 문규 밴드 붙이면 안 된다잉? 문견이 여기서 자는 거 싫어?
응. 좋아.
좋아?
어.
괜찮아?
응.
문견이랑 구름이 오빠가 세범이 침대 다 차지하네?
응.
어우, 북적북적해. 어우, 정말.
우리 강아지 뭐 먹어요?
안 먹어.
엄마 이제 할아버지 보여주세요.
영주 보리빵 같은 거?
이제 할아버지 보여달래.
끊어, 끊어봐. 끊어봐.
어, 할아버지 보여주세요.
아, 세범아. 아, 밥 먹었어?
응. 밥 먹었.
아, 밥 안 먹었어?
아이, 밥 먹. 어. 우와, 맛있겠다.
카레 줄게요.
어?
카레 줄게요.
칼 주세요. 어.
엄마도 카레 먹을까, 세범아? 배고픈 것 같아.
엄마도 칼 먹어. 엄마 맛있게 먹어.
어, 어, 카레 있다. 아이고.
어, 먹어봐.
알았어. 뜨거운가 먹어봐? 응.
응?
하나도 안 뜨겁다.
안 뜨거워?
응.
그래요?
응?
그래?
응, 그래도 후후 불고. 어때? 괜찮아?
이렇게 보이게 해주세요. 보이게 해줘. 보이는데?
봐봐, 안 보이잖아.
보이는데? 보이는데? 엄마 안 뜨겁네?
엄마 건 좀 뜨거워. 맛있다. 쌤, 엄마랑 밥 먹고 편의점 갈까?
응?
편의점 갈까?
뭐 살 수 있어?
응.
뭐?
엄마? 맥주.
어?
맥주.
맥주?
응.
나 맥주 살래.
세범이는 맥주 못 마셔.
응?
세범이는 수-, 세범이는 아직 아가라 가지고 술 못 마셔.
뭐, 못 먹어?
응.
물어봐.
응?
물어봐. 개. 큰 거야?
너무 안 큰데?
응, 안 큰데. 안 큰데?
응.
뭐 나도 탈 게 있어.
세번이는 뭐 살 건데 가서?
응? 응?
세번 엄마 이거 담을게.
어?
이거 사줘.
응? 하나, 둘, 셋. 내 뭐지?
음.
이거 떨어질 거. 이거 떨어질 것 같았어.
이거 먹어야지 우유 먹지?
아, 아, 나 우리 못.
우유 먹고 싶다며. 싫어. 아.
아, 나, 나, 나,
그 덕분에 내가 세상에 태어났지요. 동그란 알 속에 있는 게 바로 나예요. 올 거야? 올 거야?
방송연예과를 가라고요? 갑자기요? 체대 입시 준비하래서.
이 너에 대해서 좀 아는 게 있어. 고맙다. 믿어줘서.
아니,
귀엽다.